두 번째는 캐릭터를 중심으로 한 스토리텔링 구축이라는 걸로 한번 주제를 잡아봤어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좀 전에는 그냥 랜덤하게 그냥 이미지를 요청을 좀 했어요. 그때그때 여러 어떤 상황들로 요청을 좀 했고, 이번에는 좀 캐릭터를 좀 넣었어요. 그래서 저는 김PD라는 캐릭터를 넣고 김PD가 하루에 어떤 스토리를 이렇게 집어넣습니다. 스토리를 넣은 걸 가지고 한번 이미지를 생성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건데, 조금 더 진화를 한 거죠. 진화한 부분들인데, 그래서 캐릭터를 좀 만들었어요. 그래서 웹툰 스타일의 일러스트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요청을 좀 했습니다. 그랬더니 이런 이미지가 만들어진 거죠. 해당하는 이미지를 통해서 두 번째는 이제 조금 더 이제 거리로 나왔고, 거리에 나온 걸 나와서 이제 어디를 가냐, 여기에 스토리가 있죠. 프로젝트 작업을 해서 도서관에 방문했고, 여러 주제에 대한 전문 서적을 꼼꼼히 읽고 분석한 후 인근 카페로 향했고요. 그 다음에 카페에서 차를 주문하며 잠시 휴식을 취했다가 업무 파트너인 동료가 카페에 도착하자 업무 계획하고 그 다음에 사무실로 복귀하는 그런 내용을 한번 좀 이렇게 이미지를 생성을 좀 해봤습니다. 이런 식으로 생성을 좀 해봤어요. 도서관에 나와 길가에 가는 모습, 걷다가 카페에 들어가는 모습이에요. 근데 카페에 들어가는 모습들을 여러 개 생성을 해봤는데 약간씩 오류가 있기는 해요. 그래서 그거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이제 계산하는 모습, 이런 것들도 보면 계산을 할 때 보면 정확하게 점원, 그 다음에 이제 계산하는 그런 것들은 정확한 표정이, 그 표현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앞으로는 그런 표현들을 더 정확하게 둔다고 하면 명확하게 이미지가 생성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카페에 앉아 커피 한잔하는 모습을 그려달라고 요청을 했고, 이번에도 측면이죠. 측면으로 요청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동료하고 커피 한 잔을 하는데 이번에는 45도 각도, 뒤에 이제 프롬프트를 보여드릴 텐데 45도 각도를 요청을 했더니 이렇게 나왔고요. 다시 회사에 들어가서 일하는 모습인 거예요. 이것도 하나씩 그 예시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웹툰 스타일로 이렇게 해서 청년이 공부하고 있는 모습을 그려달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렸습니다. 이미지가 하나 생성이 좀 됐고요. 해당의 시드 번호를 요청을 했어요. 이런 어떤 동일한 캐릭터로 계속 연속해서 이미지를 만들려고 하면 시드 번호를 요청해야 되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이제 시드 번호를 요청했고, 이미지로 이제 동일한 이미지 길가에 걸어가는 모습으로 요청을 했습니다. 그렇고 길가에 걸어가죠. 그 다음에 이제 해당 내용을 동일한 이미지로 카페 문을 들어서는 모습을 그려달라고 하니까 이렇게 하나, <laughs> 또 그려달라니까 또 이렇게 둘, 그런데 계속해서 요청을 했어요. 그래서 한 명으로 그려달라고 요청했고, 이런 식으로 좀 비슷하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그 동일한 이미지로 카페에서 점원에게 커피 한 잔을 시키는 모습을 그려달라고 하니까 이렇게 앉아서 커피 한 잔을 이렇게 주문하는데 이걸 좀 바꿨어요. 커피 주문은 서서 하고 지갑을 꺼내 계산하기 전 모습으로 좀 작성해 주면 좋겠어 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했더니 좀 더 디테일하니까 이렇게 유사한 이미지가 만들어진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동일한 이미지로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을 모습을 그려줘 했더니 이런 식으로 나와요. 커피도 먹고 음료수도가 있어서, 그리고 또 중복되는 이미지가 있어서 다시 한번 청년을 한 면으로 해주고 음료수를 좀 빼줘. 예, 그래서 이렇게 나왔죠. 근데 또 이렇게 나와요. 예, 하나가 더 나온 거죠. 그래서 해당 내용을 측면으로 제공해 달라고 해서 이렇게 측면으로 좀 바꿨습니다. 이거 정면이라 너무 다 드러나는 것들이 있어서 좀 측면으로 바꿨더니 조금 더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거고요. 그 다음에 해당 이미지를 친구 한 명과 함께 커피 한 잔을 모습으로 좀 해달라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어요. 마찬가지로 해당하는 이미지에다가 45도 각도로 변경해 줘 라고 했더니 이런 식으로 이제 변경해 준 거죠. 그러니까 조금 더 요거보다는 이런 방식이 좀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진행을 좀 한 거죠. 그리고 동일한 이미지로 사무실에 들어와서 노트북으로 일하는 모습으로 요청을 좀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계속 이런 어떤 이미지들을 생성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스마트폰을 보는 모습으로 변경해 달라거나 뭐 그런 식으로 변경해 나갈 수 있습니다. 네, 계속해서 이미지를 만들어 낼 수 있죠. 캐릭터를 중심으로 스토리텔링 하나 구축을 하고 그 스토리텔링 구축한 거에 대해 여러 사항들을 이미지를 만들어내서 연속성 있게 만들어낼 수 있는 두 번째 예제를 봤습니다.